자, 이번 미술 시간에는 자연물 나무 만들기를 할 거예요. 필요한 준비물은 흰색 종이, 초록색 색종이, 색연필, 풀, 가위가 필요해요. 지금부터 만들기를 시작해 볼게요. 첫 번째로 색연필을 이용해서 나무를 그릴 거예요. 잘 따라해 주세요. 두 번째로는 나뭇잎을 만들어 줄 거예요. 색종이에 나뭇잎을 그리고 오려줄 거예요. 다른 방법으로는 가위를 이용하여 색종이를 자유롭게 잘라줄 거예요. 가위를 사용하기 힘든 친구들은 손으로 색종이를 자유롭게 잘라주세요. 세 번째로는 풀을 이용해서 나뭇잎을 붙여줄 거예요.
마지막으로 색연필로 나무를 색칠해주세요. 이렇게 하면 자연물 나무 만들기 완성!